제 첫 끼는 항상 그렇듯 판콘 토마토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냥 놔두고 있지. 지금 500만 원 들어간 게.
좀 늦었지만서도 야무지게 저녁을 먹고 싶어서 두부랑 밥 반반한 유부초밥이랑 미역국 비비고고요. 비비고 김치까지 잘 먹겠습니다. 경락을 받고 와서 밥을 이제야 먹네요. 아, 피곤합니다. 아, 재밌는 걸 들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야지 오늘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한도전을 볼 건데 잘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남은 거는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겠습니다. 미역국도 좀 남아서 내일 아침에 이거랑 미역국 같이 먹을게요. 후식은 파인토, 스테비아 방울토마토. 지금까지 제가 망고 맛 토마토 그리고 막 스테비아 토마토 그냥 이런 것만 먹다가 파인토 처음 먹는데 진짜 살짝 그 파인애플의 그 좀 짜릿한 새콤한 맛 있잖아요. 그 맛이 느껴지나요? 잘 먹었습니다. Good morning. 저는 어제 먹었던 거 이게 냉장고에 들어가면서 얘가 조금 망가졌는데 어제 먹었던 두부 유부초밥이랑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미역국이. 이거 근데 어제랑 메뉴 똑같으니까 오늘 안 찍고 잘 혼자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다 묻다. 역시 아침은 든든하게 잘 먹었습니다. 점심 약속이 있어서 나가고 있습니다. 샤브샤브를 먹기로 했습니다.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근데 그래도 치즈부서가 아니었어서 그런지 너무 배불러서 여기까지 안 먹을게요. 안녕. 짠! 오늘도 삼색깔의 판콘토마테 그리고 여기다 뿌린 방울토마토 껍데기 그리고 골드키위 하나 가져왔어요. 근데 골드키위 요즘 왜 이렇게 작아졌나요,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올해 마지막으로 회사 가는 날입니다. 올 한 해도 고생 많았다. 투닥투닥. 이렇게 의성어를 입으로 말하는 나. 근데 좀 덜 바삭해요, 오늘은.
잘 먹었습니다. 행조하고.
이게 발열점이 좀 세거든요.
네.
여기 물좀 성사됐던 적이 없어서 이번에 갔다 오면 또 뭐
새해부터 인력 4명 부족.
<laughs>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그 갈색깔이야.
몰라 몰라. 슬림 커피. 세영이 막 탕후루 맨날 먹는 거 이상한 게 아닌 게 저도 맨날 빵 이런 거 먹으니까.
맛있겠다. 난 동영상이야, 참고로.
간장 풀지 말고 김이랑 초밥밥이랑 같이 드시면 되세요.
얘네가 참돔이에요?
네, 여기에 참돔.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험불하게 찍는 거가 놀라운
아빠들 골 때린다고.
뽕.
이거 샴페인 아니야? 이거 레드 화이트 와인.
나온다 나온다.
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여기 소스 되게 특이하다. 아, 되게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야, 맛집이네. 야, 우거지도 많고 너무 맛있어.
혼자도 올 듯. 퇴근하고.
양치 뿌려 먹으면 더 맛있어?
나는 맛있어.
그러니까 고기 그래 누린내 안 나.
아주 가끔. 한 달에 한 번 갈까 말까.
대박.
와우. 야, 대박.
그러고 닭은
크림이 올라가서 좀 묵직하게 달달한 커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위용은 바닐라.
역시 후식은 아메리카노. 뭔가 여기 되게 나. 아, 우리 여행계 나왔어. 여행계 결국 안 짰네 우리? 언제 가? 서영이랑.
응.
맛있게 먹어.
먹어 먹어. 이거 연어 이런 거. 예?
그냥 먹어?
아니, 찍어 먹자.
나도 몰라.
맛있지?
이거 한번 먹어봐.
이게 더덕냉채?
이런 맛도 있구나. 한번 먹어봐.
아니, 내가 지금 술을 아씨.
이거 일본? 김수가 뭐래 방금.
그냥 뭐 지 똑똑하다지.
얘만 그냥 고기만 주세요. 어? 밥만 먹어, 밥만.
아, 밥만 주세요.
아니야.
아, 정말 아니야.
절대 아니야.
우리 이세리 나 이혜영은 나랑 가니까 FIS 얘기한다고 5시 갔어. 우리 2시에 자자 하고 누웠는데 얘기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왜? 세리도 같이 잤어? 세 명이서 어떻게 자? 거기서?
아니, 충분히 자, 충분히 자.
요즘 걔네들은 뭐 하냐 막.
너 문정영에서 안 만나?
그래서 작년 한경이 나온 거 아니야? 나 본 거 같아.
어떻게 바타 익힐까요? 살짝만.
살짝만 익혀주세요.
아, 그렇지. 고기를 먹어.
안
잘 안 하지.
소금 찍어 먹어주세요.
먹었어.
아, 미쳤다.
그렇죠. 북한 이야기를 좀 그만해. 북한 이야기를. 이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좀 얘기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슨 소리야, 시끄러워.
뭐가 역대급으로 예쁘다는 거야?
조용히 해줄래? 나 그런 말 한 적 없거든? 좀 얇은 느낌이긴 한데.
근데 몸 좋아졌잖아.
너무 좋지.
왜?
자기가 잘 되는 게 제일 좋고.
아이스크림을 먹어보겠습니다. 아몬드 봉봉을 두 개를 했어. 이게 제일 맛있어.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그냥 먹고 숟가락 빨아.
<laughs> 없어 보여, 없어 보여.
맛있지?
<laughs> 뭐 강요해.
<laughs> 아, 더러워. 맛있어?
음.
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다 같이 뭐 세배할 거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그냥 서로 목례하면서.
먹는 조회, 조회.
야, 일로 와. 빨리 와 임마. 어이.
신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빨리 와. 준영아. 어? 우리 가족
빨리 잡아.
서로 인사하면서 서로 새해 복 많이 받자. 건강 잘 챙기고
많이 안 했으니까 밥 말아 먹어.
좋은 남자, 좋은 친구, 사랑하는 사람 잘 만나길 바라고, 어디든지 어든지 진짜 절대적으로 건강하고, 응? 학교 생활 응?
깻잎 먹어.
직장 생활 이제 재밌는데 열심히 하고 <laughs> 건강하게 이렇게 양재천 한 번 정도는.
네.
본가에서 집 오자마자 빨래 돌리고 이제 발주하려고 하는데 아까 사온.
아 진짜 개열심히 살아서.
아, 미쳤다.
와. 야, 행복한데?
아, 야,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새해 맞이 나정순 쭈꾸미.
아, 네, 죄송합니다. 근데 다른 야채 뭐 있어? 마늘이랑.
당근 끝.
아, 락교 있네, 락교.
오, 매콤하던데? 근데 우리 조그만 것들을 먹어도 될 듯?
그래?
이제 거의 될 것 같아.
그건 먹어도 돼. 먹어도 될 것 같아.
이제. 하지만 좀 더 기다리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어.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먹어도 돼요?
네, 드셔.
너무 익었어. 너무 익었어요? 사진 하나 찍자. 진짜 미쳤어. 괜찮지? 예! 20분에 난 달려나간다.
우리의 2024년을 위하여.
이게 또 감성이다.
간다.
찍을게.
야, 잘 찍어서 보내줘.
오, 얘들아 소원 빌자.
얘들아, 27살 축하합니다.
다들 소원 빌고 호하는 거야.
27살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들의 27살 축하합니다. 아.
아, 네, 일로 하자. 하나, 둘, 셋.
이거 맛있게 생겼다. 이건 내 거. 안 줘? 네, 가지고 갈게요.
너가 인재였던 것이야.
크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은 거야.
김에게 방구 이렇게. 아까 거기?
아니, 그 안국역 쪽.
안국역 쪽으로?
어.
소금빵집 갑니다.
맛있겠다. 아, 빨리 차에서 하나 먹어보고 싶어.
아니야, 먹지 마.
아니, 하나 먹어보고 맛평가는 해야지. 한 개를 넷이 셋이 한번 한 입씩 먹어보자. 참지 못하고 소금빵 한 개만 먹어봅시다. 좀만 뜯어 먹어볼게.
어떤 걸로?
아, 손에 잡히는 거? 바게트는 또 썰어 먹어야 되니까. 오, 맛있겠다. 완전 냄새 좋아.
이거 먹어봐.
완전 맛있다. 완전 쫀득쫀득해. 먹어봐.
응. 이거 런던 베이글이네.
완전 맛있지?
응. 한 입 먹어봐.
기다려봐. 나는 지금.
<laughs>
사탕이지?
응.
아, 완전 가운데 그 버터 동굴도 지대로네. 존맛.
40분까지 가겠네.